안녕하세요. 넘버원 부동산의 에이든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그 오늘은 그 어번에, 알라바마 어번에 위치한 도슨 코너 빌리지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이 집은, 아, 그리고 이 단지는 그 은퇴하시고 오셔서 살기에 너무 좋은 단지이고 또 너무 좋은 floor plan으로 되어 있는 집이어서 어, 이제 은퇴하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어요. 여기 도슨 코너 어, 빌리지는 어번에 위치해 있고 아이 팔십오 Exit 오십 번 그쪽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이 어번이라는 도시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소개해드렸지만 살기 좋고요. 물가 싸고 그리고 날씨도 너무 추운 날이 없어요. 온화한 기후 때문에 많이들 오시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emergency center도 갖춰져 있는 큰 종합병원 이에이엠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또 어번에 이제 recreation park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피클볼, 테니스 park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도슨 코너 빌리지는 amenity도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단지예요. 피클볼 풀장도 있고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을 위한 dog park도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게이트가 이십사 시간 갖춰져 있고요. 어, 오늘 보실 이 floor plan은 Arlington이라는 floor plan이에요. 방 세 개, 욕실 세 개고 가격은 어, 대략 한 사십만 불 후반대, 오십만 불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렇게 정문 입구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open concept으로 floor plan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living 공간이고요. 천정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집이 되게 럭셔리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Fireplace 있고요. 그리고 transom을 추가해 가지고 창을 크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너무 밝아서 좋아요. 그래서 이 living room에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주방 공간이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꽤 넓고요. Island도 크게 이렇게 잘 뽑아놨어요. 후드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고요.
여기 이 집의 면적은 이 Arlington 어, floor plan은 대략 한 천팔백 square feet 정도가 되는데 주방을 꽤 넓게 뽑아놨어요. 그래서 어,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어, 이제 최적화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아침 식사 혹은 이제 간단하게 저녁을 드실 수 있는 dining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Dining 공간 바로 앞쪽에는 이제 뒤쪽으로 나가서 보시면은 patio가 있어요. 여기 patio를 진짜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여기 dining 공간 나오시면은 이렇게 벽돌로 어 이제 펜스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는 지금은 뚫려 있지만 게이트로 여기를 막아서 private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 야드도 이렇게 꾸며놨어요. 야드도 이렇게 펜스를 쳐가지고 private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그 에이치오에이에서 어 이제 많은 것들을 관리를 해드려요. 잔디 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termite도 어, 제, 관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걸어도 때가 되면은 다 청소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특별히 이제 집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크게 걱정하실 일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patio 안쪽에 옵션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fireplace를 설치해 가지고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이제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patio 안쪽으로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안방이 위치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lighting도 예쁘게 어, 고급스러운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도 어, 이제 다양한 옵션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Builder 쪽에서. 그래서 예쁜 바닥으로도 어, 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주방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owner suite 안방이 나오고요. 안방 closet. 안방에 closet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요 clo, closet이 두 개니까 만약에 이제 어, 옷이나 옷가지라든지 이런 게 많이 없으시면은 둘 중 한 공간은 오피스로 쓰셔도 돼요. 아까 어, 밖에 patio에서 그 sliding door 두 개가 있었죠? 그 도어 안쪽으로 여기 안방이 위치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통창이 있어가지고 집이 이 안방도 꽤 환하게 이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제가 closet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또 다른 closet입니다. 꽤 넓죠? 욕실입니다. 여기, 어, 단, 요 집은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은퇴하신 분들, 쉰다섯 살 이상의 시니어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에이디에이 compliance의 규정에 맞춰 가지고 어, 이제 꾸-, 집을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시면은 턱이 없어요. 샤워 룸 들어가는데도. 그리고 샤워 룸 공-, 문도 널찍하게 뽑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보조기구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조기구 들고 안쪽으로도 들어오실 수 있을 만큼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에서 나오셔가지고 이쪽이 이제, 어, 지금은 builder office로 쓰고 계시지만 여기는 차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garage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그 이제 휠체어라든지 보조기구 쓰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램프가 있어가지고, 어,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게끔 이제 그, 어, 플랜을 그렇게 짰어요. 설계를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외투라든지 뭐 야, 아웃도어 짐들 풀어 놓으실 때는 바로 옆에 있는 이 공간에다가 이제 넣어 놓으시면, closet 공간에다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세탁실. 세탁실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캐비넷을 여기다 넣으시고 또 반대편에도 캐비넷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transom을 하나 달아가지고 채광을 좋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 집은, 어, 불을 안 켜놔도, 어, 이제 해만 떠 있으면은 상당히 밝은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건너편에 guest bedroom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Arlington 플랜 같은 경우에는 주방을 기준으로 한쪽은 안방, 그리고 다른 한쪽은 게스트 분들이 쓰실 수 있도록 guest bedroom이 있어요. 그래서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여기는 이제 guest bedroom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통창을 크게 만들어 놔가지고 채광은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bathroom 들어가실 수 있고요. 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이쁘게 해놨죠. 그리고 손님들을 위해서, 어, 이쪽으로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쪽 문으로도. 다음은 이제 이 층에, 어, 이 층에 또 다른 bedroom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주방을 지나서 안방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에 올라오시면은 이 층에 bedroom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 가족분들이나 게스트분들 위해서 또 쓰실 수 있도록 놔드릴 수 있습니다. 어, 각 방마다 그 full bath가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쓰시기 편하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어가지고, 창문이 크게 뽑혀 있어가지고 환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bathroom 보시면은 역시 이제 고급 타일 자재, 캐비넷, countertop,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꾸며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욕실 반대편에 이제 closet도 이제 크게 만들어 놨고요. 이 도슨 코너 빌리지에는 한 빌딩에 유닛이 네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뒤쪽 유닛, 어, 방 세 개짜리 유닛은 이런 Arlington, 그리고 앞쪽에 두 개 유닛은 브래드포드 이제 플랜이에요. 지금까지는 제가 Arlington 어, 플랜 보여드렸고요. 이제 건너가서 브래드포드 플랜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브래드포드 어, 플랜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죠. 여기 브래드포드도 현관문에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크게 거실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Arlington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창문을 높고 크게 뽑아가지고 채광도 좋고, 그리고 이제 집이 럭셔리하게 보이죠. 거실 공간을 지나면은 여기 이제 dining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또 이제 뭐 저녁 식사 간단하게 여기서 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창문이 어, 많아가지고 밖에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뭐 차도 한잔 하실 수 있고 이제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공간, 주방 공간들은 다 이렇게 후드 시스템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뭐 음식 냄새 남을 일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countertop, 그리고 이런 캐비넷들도 다 업그레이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을 지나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양쪽에 이제 bedroom이 있어요. Guest bedroom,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안방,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브래드포드의 안방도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 바깥쪽으로 저렇게 patio가 있습니다. Patio에도 저렇게 fireplace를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또 어, 아웃도어 공간 예쁘게 쓰실 수가 있어요. Arlington 플랜하고 마찬가지로 어, 여기 closet도 꽤 깊게 어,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안방 욕실, 그 보시는 것처럼 shower room 밑에 이제 턱이 없고요. Shower room 안으로 들어가는 공간도 꽤 넓게 뽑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쪽에, 안쪽에도 저렇게 벤치를 설치해 가지고 어 이제 좀 한참 동안 일어서서 샤워하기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 앉아서 이제 샤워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다음 이제 안방 건너편에 bedroom 보여드릴게요. Bedroom 가기 전에 여기 어 이제 laundry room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guest bedroom입니다. 통창이 크게 뽑혀져 있어 가지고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이 플랜에서 이제 특이한 점은 이 guest bedroom은 안방 앞에 있는 복도를 통해서도 들어올 수가 있고요. 저 현관문 열자마자 또 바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bathroom을 지나가지고. 그래서 어, 게스트 분들하고 또 이제 안방을 쓰시는 분들하고 동선이 겹치지 않게 어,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closet 있고요. Closet 공간 이제 넓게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closet 있고 반대편에도 또 있어요. 그래서 집을 상당히 효율적으로 어, 설계를 잘했습니다. 꽤 넓죠. 이 shower room, 그리고 이제 캐비넷, countertop 고급 자재로 다 마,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Arlington 플랜처럼 또 다른 bedroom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은 아 이제 한쪽에는 bedroom, 한쪽에는 이제 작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어 먼저 이 bedroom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넓은 창으로 채광 효과를 높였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층 방에도 full bath가 있습니다. Full bath 있고 반대편에는 walk-in closet, 안쪽으로 어, 넓게 이렇게 closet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bedroom, 이 층 bedroom 건너편에는 이 breadboard 같은 경우에는 작은 공간이 이렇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 오피스로 쓰셔도 되고, 아니 뭐 애들 공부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어, 이제 요 지금은 이제 어, 이 builder분이 어, 제공해주는 옵션을 이제 샘플로 보시라고 이제 방을 꾸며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샘플들 중에서 어, 옵션을 선택해 가지고 이 집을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브래드포드도 바깥쪽으로 나오시면은 이렇게 patio 공간을 예쁘게 꾸며놨어요. Fireplace, 그리고 이렇게 벽돌로 이렇게 펜스를 쳐나가 쳤고, 지금은 없는데 여기도 이제 게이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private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해놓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이제 추운 겨울 때는 이런 fireplace 하나 틀어놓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바깥에 이제 저쪽으로 지금은 이제 공사 중인데 어, 수영장, 피클볼, 그리고 dog park 다 들어올 거예요. 오늘 이제 도슨 코너 빌리지에 있는 어, 집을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를 제가 처음에 소개해 드릴 때 은퇴해서 사시기에 좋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city도 그렇고 이 동네도 그렇고 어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좋은 점들 중에 어, 한인분들이 살기에 괜찮은 게 어, 한인 레스토랑도 있고요. 한인 마트도 이제 어, 오픈하게 됩니다, 이번 달에. 그래서 한인분들이 살기에 어, 괜찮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학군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번에 있는 elementary school 같은 경우에는 Great Schools에서 랭킹을 매기기로는 구 아니면 십이에요, 거의. 질로우에서 이제 랭킹 보시잖아요. 거의 이제 구 아니면 십입니다. 그래서 학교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시는 것처럼 어번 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물가 싸고요. 재산세 싸고요. 여기는 참고로 HOA fee 한 달 관리비가 삼백사십 불이에요. 삼백사십 불에 어 이제 외부 관리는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잔디 관리, termite, gutter, 에, 외부 관리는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렇게 비싸지 않죠. 그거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렇습니다. 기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 넘버원 부동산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